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70장입니다. 찬송가 170장 내 주님은 살아계셔. 찬송가 170장 내 주님은 살아계셔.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님은 살아계셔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사랑 인하여서 나 자유 얻었네. 나의 구원 되신 주님, 내 소망 되신 주, 항상 나와 함께 하셔 곧 다시 오시리. 나를 거룩하게 하려 주 나를 부르니 주의 은혜 내게 넘쳐 주 뜻을 이루리. 굳센 믿음 나 가지고 주 말씀 따르면 주님 다시 강림할 때 날 영접하시리. 아멘. 아멘. 자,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욥기 19장입니다. 욥기 19장 1절에서 29절 말씀. 욥기 19장 1절에서 29절 말씀. 자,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으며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시고 사면으로 나를 헐으시니 나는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그 군대가 일제히 나와서 길을 도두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진을 쳤구나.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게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씌어졌으면, 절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았겠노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만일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일의 뿌리가 그에게 있다 할진대. 같이요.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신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욥기의 말씀을 계속 묵상하다 보니까요, 그런 장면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CCTV가 없는 범죄 현장에서 때때로 목격자가 되어서 그 현장을 고발했는데 억울하게 도로 누명을 쓰는 때가 있죠. 이거 네가 저지른 거 아니야? 이거죠. 그러니까 입증해줄 CCTV가 하나도 없는 상황에서 자신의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 그 욥의 상황이 그런 사람의 상황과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욥과 친구들은 팽팽합니다. 사실 논쟁이 계속되면서요, 우리는 한결같은 이야기를 계속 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같은 이야기에 또 다른 반복들을 보게 되고 있어요. 내용은 한결같습니다. 욥은 자신의 무죄함을 주장합니다. 친구들은 너는 하나님 앞에 지은 죄 때문에, 네가 알지 못하는 죄, 아는 죄, 알지 못하는 죄 때문에 너는 벌을 받는 것이다. 욥은 아니다, 나는 무죄하다. 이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친구들은요, 소위 말하는 지금 그 다수가, 그러니까 그냥 애들 말로 이제 쪽수로 밀고 있는 겁니다. 여러 사람들이 지금 같이 밀고 있고요. 욥은 혼자만 지금 자기 자신을 변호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왜 속담에도요, 동냥은 주지 못할 망정 쪽박은 깨지 말아야지, 이런 말들이 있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이 친구들이 합심하여서 이 욥의 잘못을 지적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욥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회개를 도와주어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욥을 더 고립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13절부터 우리 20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좀 볼까요? 거기 보면 욥이 지금 느끼는 감정이 얼마나 깊어지고 있는 소외를 느끼는지 우리가 여기서 좀 볼 수 있습니다. 13절에는요, 나의 형제들이 떠났어요. 나를 아는 사람들이 떠났습니다. 14절은요, 친척이 떠났습니다. 친지가 떠났어요. 15절은요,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여종들마저, 종들마저 나를 업신여기고 다 떠났습니다. 16절에는요, 이제는 종들까지도 문제고요. 17절에는 내 아내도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이제는 18절부터요, 동네 어린애들까지도 나를 외면합니다. 19절도요, 이제는 가까운 친구들까지 나를 외면해요. 그러니까 지금 욥은 친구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바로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호소하게 되는 거죠. 제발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제발. 너희가 어찌하여 <clears throat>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여기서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라는 것은요, 정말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벌하셨다라는 개념의 인정은 아닌 것 같습니다. 커다란 테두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찌 나에게 이런 일을 행하셨나, 때때로 우리 스스로 잘못에 의해 만든 그런 고난이라 할지라도, 어려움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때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토로하며 기도하죠. 하나님 어찌하여 이런 일들을 이렇게 만드셨습니까? 아마 그런 정도의 느낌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는요, 나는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징계를 받는구나가 아니고요, 지금 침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호소입니다. 그래서 그 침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호소는요, 이제 7절부터 12절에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침묵하시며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고 친구들이 나를 외면하고 소외시키고 있고, 지금 이러한 마음을 한탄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바로 이 19장입니다. 우리 7절부터 내용을 볼까요? 하나님은 그렇다면 욥을 어떻게 취급하고 계십니까? 7절부터 12절의 말씀을 우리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전반적으로 부당한 취급을 자기가 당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7절에 보면요, 폭행이에요. 그리고요, 정의가 없어요. 그리고 8절에 보면 하나님이 길을 막으셨고요, 빛이 아니라 어둠을 두셨답니다. 9절에 보면요, 영광을 거두어 가셨고요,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셨어요. 그러니까 모든 지위를 다 탈락시키신 거죠.
10절에 보면요, 나를 허르셨답니다. 그리고 나는 죽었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표현들을 한번 보십시오. 희망을 나무 뽑듯, 뿌리라도 밑둥이라도 살아있으면 뭐라도 해볼 텐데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셨답니다. 하나님은 욥을 향하여 진노하셨답니다. 원수같이 보신답니다. 군대같이 행하셨답니다. 오히려 내 장막을 둘러 진친 군대처럼 나를 둘러싸 나를 엄습하고 계시다라고 이렇게 하고 토로하고 있는 것이죠. 모두가 다 대적 같습니다. 모두가 다 자신의 적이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도 원수처럼 느껴지고 친구들은 나를 점점 더 깊고 깊게 소외하고 있습니다. 참 하나님이 야속하고 친구가 야속합니다. 우리 4절 말씀을 한번 좀 읽어볼까요? 우리 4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게 나무라고 있는 거죠. 2절부터 5절 보면요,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 5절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는구나. 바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정말 너희가 나를 향하여서 이렇게 소외하고 하나님도 나를 이렇게 소외하고 계시는구나. 그러니까 정말 CCTV가 없는 현장에서 억울한 누명을 싼 입은 그런 사람 아닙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그 욥이요, 하나님에 대해서 지금 당장 불편한 마음은 사실 있습니다. 그런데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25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여전히 욥이 소망을 두고 있는 이가 누구인지를 보십시오. 나의 대속자가 계시다. 바로 이겁니다. 욥은요, 당장에 주님이 응답하실 것이라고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23절 24절에 보십시오. 나의 말이 기록되었으면 책에 씌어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이게 뭐냐면요, 내가 죽은 이후에나 아마 하나님이 비로소 내 모든 것에 관해 의문을 풀어주시고 응답하시겠지, 이제 그런 고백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내가 철필로 새겨서 기록해 놓을 테니 너희가 죽은 이후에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주님을 맛볼 때 너희가 똑똑히 알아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욥은요, 당장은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으로 기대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끝까지 붙잡고 있는 그 단 하나의 그 실오라기 같은 지푸라기가 있습니다. 그게 여호와를 여전히 나의 대속자로 여기는 겁니다.
우리가 앞선 그 욥의 그 두 번째 그 고백에서 그런 이야기를 보지 않았습니까? 주여 담보물을 주옵소서. 그때도 우리가 욥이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있는 바로 그런 마음을 엿보지 않았습니까? 29절 말씀을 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때 아마 여러분들은 사도 바울이 생각나실 겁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기가 전제와 같이 부어지게 됨이, 즉 자신의 목숨이 다 이제 했던 것을 어느 정도 깨닫게 되었을 때, 그때 의로우신 재판장을 붙잡는 고백을 디모데서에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의로우신 재판장. 이 세상에서 그는 수많은 잘못된 재판과 잘못된 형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한결같이 바라보고 있던 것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었던 거예요. 저희 교역자들과 이제 교역자 회의를 할 때 시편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묵상하는데요. 시편 22편 다윗의 고백을 보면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는 그런 고백을 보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시편 22편은요, 메시아에 관한 예언이 담겨 있는 것 같은 바로 그런 본문입니다. 그래서 내 원수들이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이제 이런 구절이 시편 22편에 담겨 있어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을 한참을 이야기합니다. 1절부터 21절까지. 그런데 뜬금없이 22절에, 시편 22편 22절에 보면 갑자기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라고 갑자기 반전의 고백을 합니다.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요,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바로 그 신뢰, 하나님을 향하여서 때때로 답답한 마음이 있는 것도 분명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가 그것 외에는 소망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정신을 차리고 깨달은 거죠. 지금 욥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소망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계속되는 반복되는 이야기를 보게 되죠. 그런데 이 반복되는 이야기를 보다 보니까 또 다른 느낌들과 생각들이 또 떠오르더라고요. 정말 CCTV가 없는 범죄 현장에서 억울한 누명을 쓴 사람과 같은 상황이 되었을 때 우리는 과연 정말 하나님만 붙들 수 있는가? 이 질문을 이제서야 한번 해보게 되더라고요. 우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며 버틸 수 있을까? 내가 정말 그럴 수 있을까?
또 계속되는 욥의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욥의 친구들도 대단하지 않습니까? 한결같습니다. 한결같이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아요. 말이 안 통하죠. 한결같습니다. 또한 이의 욥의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요, 모두가 아마 그 욥의 친구들의 욥 자신에게, 욥에게 그 자신을 대입하려 하지 않아요. 그 욥의 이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 잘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이런 상황들을 겪을 때 그 친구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허물을 보기보다 오히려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다른 사람을 먼저 떠올리기가 쉽다는 겁니다. 예. 맞아, 맞아. 이 친구들을 봐. 그 사람도 그랬어. 그 사람도 말 안 통했고 그 사람도 한결같이 그런 자기 주장만 했어. 이 생각을 하기 쉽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들을 보면서 다 자기가 욥이라고만 생각합니다. 다 내가 피해자라고만 생각합니다. 다 나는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욥의 상황은 정말 허물은 없었지만 친구들의 모습을 자신에게 대입하려 하지 않죠. 욥의 모습은 자기가 기쁘게 대입합니다. 그래, 나도 이렇게 억울한 일 당하고 나도 무죄한데 참으로 이렇게 안타까운 일 당하고 주님은 아시겠지 하지만 나는 혹시 친구들과 같은 모습을 보인 적이 없는가를 우리는 쉽게 대입하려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는 거죠. 한결같이 주님만 의지하며 정말 증인이 없고 억울한 일이 당했을 때도 주님만 의지하며 버틸 수 있을까? 주님만이 나의 대속자요 나의 담보물임을 우리가 끝까지 고백할 수 있을까? 그리고 자신의 억울함만 말할 뿐 그 욥과 같은 허물이 우리 안에 있음을 보지 못하는 그런 미련함에 우리 안에 미련함이 우리 안에 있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을 이제 또 한번 해보게 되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궁극적으로 모든 억울한 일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요, 우리가 아무리 변호를 하려 해도 정말 팽팽하게 맞서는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 끝까지 주 우리의 대속자, 우리의 의로운 재판장이 계심을 의지하며 그래도 기도할 수 있는 바로 그 지푸라기만큼은 놓지 않는 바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푸라기라고 알고 기도했지만 그러나 결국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는 동아줄이 될 거예요. 바로 그 믿음을 우리가 끝까지 갖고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친구들의 모습에서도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 우리도 허물이 많았지. 우리도 고집장이었지. 나도 또 누군가를 또 억울하게 만들고 나도 또 누군가로 하여금 원망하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었지. 우리가 그것을 또 아울러 돌아보며 배우기를 원합니다. 의로우신 재판장, 나의 대속자, 나의 담보물이 여전히 살아계십니다. 저는 이 욥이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욥이 정말 완벽한 사람이었으면 하나님이 필요 없었겠죠. 그러나 욥은 허물이 많아요. 욥도 부족합니다. 마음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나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늘어지는 자가 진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족하다면 주님이 가르쳐 주실 것이고요. 잘했다면 주님이 상을 주실 테니까요. 그래도 끝까지 주님 붙잡고 늘어지는 바로 이 욥의 모습을 보면서 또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붙잡아야 되는지를 또 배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의로우신 대속자가 우리의 살아생전이든 또 우리가 정말 주님을 만난 이후에든 우리의 억울함은 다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친구로 인해서 주변까지 나를 소외하고 하나님께는 부당한 취급을 당한 것처럼 정말 하나님이 원수가 된 것처럼 느껴지고 우리도 살아가며 이러한 느낌과 마음들을, 이러한 생각들을 가지게 되는 순간들이 왜 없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다오라고 호소하는 때가 왜 없겠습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나를 이렇게 억울한 채로 두시겠습니까? 라며 원망하는 때가 왜 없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는 그 욥의 그 믿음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튼튼한 동아줄 대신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 결국 우리의 마음을 신원하시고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큰숲의 모든 가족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의로우신 재판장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이여, 정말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을 우리가 기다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또한 욥의 모습에서도 또한 친구들의 모습에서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하며 하나님, 우리가 남에게 또 허물을 또 고발하며 남을 정말 이렇게 소외되게 만든 적은 없는지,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미련한 때는 없었는지 아울러 돌아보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